진짜 조그마하고 진짜 신기해.
쿠 좌작 우회전 크게 좌회전 이렇게.
배고프당. 일 번, 그리고 삼 번, 그리고 육 번, 그리고 십칠 번. 어쨌거나 이 출생지 도쿄야. 도쿄 디즈니랜드에서 브리핑을 하자면 돈키호테를 가서 쇼핑을 하고 그 옆에 있는 마트를 가서 불을 뽑을 거예요. 그래?
응?
뭐, 뭐, 뭐부터 먹을 뭐가 해?
아니지. 좀.
오빠 원픽은 나비. 그래도 쇼핑하면은 좀 에너지가 샘솟지 않을까요? 어, 여긴가? 여기다!
소데스카!
오리온 티는 패스. 아, 이거, 이거. 이거. 무서워. 뭐야? 여기 오빠가 좋아하는 거. 기모노 입은 헬로키티. 귀엽지? 하나씩 똑똑 떼먹는 거거든? 이거 사자.
이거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생긴 거 맞아요. 확신했는데. 와, 그래. 우리 첫 번째 숙소. 은하수가 보인다 그랬는데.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이자카야 현지.
음. 음.
어제랑 똑같아요. 와, 바람이. 경치가 그렇게 좋아?
저 물, 물에 관심이 있는가?
제주 위에는 좀 그런 게 많고 <clears throat> 제주시.
아,
아,
와, 우와. 우와, 예쁘긴 하다. 딱 좋아, 날씨. 온천하게. 오늘은 다행히 해가 좀 떴어요. 이 정도 날씨에 감사할 줄 아는 어른입니다.
지금은 거북이 투어를 가고 있어요.
맞아요. 히가시헨나곳 양갈래를 했습니다. 내 브이로그인데 내 맘이지. 왜요?
조심하라는 거예요.
어, 거치대 아니야?
매너나.
아,
This one, this one, this one, this one って感じで。 はい、お願いします。
아, 오케이, hi.
네, 우리 돌아가겠다.
이거 익은 거야?
샐러드 김치.
응.
무섭나요?
아니요? 네. 저거는 두꺼비 아니야?
두꺼비.
두꺼비한테 새집 달라 그래.
용, 용.
근데 우리 헌집도 없지 않아?
고! 우와. 진짜 너무 좋다.
음, 그래서 매운 내가 확 나네요.
그래도 맑은 날씨 보고 가네요. 한국 날씨 짱 좋네.